쟤네 싸운다. 컷! 아, 맛있다!
잡아주지. 반드시. 도망쳐. 끝내버려.
아쉽네. 컷. 캐리. 이게 군필자의 진궁이다.
이런 것
진짜 서든투는 망할 일이 없다, 그죠, 님들아? 서든투가 망할 수가 있나? 그 서든어택이라는 거대한 IP를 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사실상 1위잖아요. 이제 세계적으로 뻗어나가는 게임인데 서든이라는 IP를 가지고 망할 수가 있나 진짜? 서든투는 무조건 흥할 거예요. 전 세계적으로 흥해가지고 막 이제 스팀도 출시하고 막 이제 사람들 캐릭을 사면은 능력이 부과됩니다.
난 그저 짐승일 뿐이야.
약간 그런 것도 있고 막 이제 랜덤 뽑기 해가지고 막 진짜 우리나라 가챠 시스템은 정말 잘 만들었어. 넥슨이 잘 알차게 쓰게 잘 만들어놔가지고 외국인들도 아주 좋아하지 않을까요? 아직 출시 안 하지 않았어요. 기대 중인데. 아니 저도 진짜 기대 중이에요. 뭐지? 리그 오브 레전드 만든다는 회사에서 발로란트인가? <laughs> 아니 근데 그건 진짜 망게임이니까 그만합시다. 룬테라? 그게 뭐죠? 저는 잘 모르겠네요. 룬테라? 뭔가 게임 이름만 들어도 진짜 사람들 막 전 국민이 다 알 것 같은 카드게임 이름 같은데? 하스스톤? 개섞어라. 룬테라가 간다. 블자도 <laughs> AOS 게임 준비하다. 아니 어디까지 갈 셈이야 대체. 미쳐버린 건가? <laughs> 아니 이번에 블리자드에서 그 히오스라는, 이번에 블리자드에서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이래요. 와 진짜 게임 이름도 아주 간지나 그냥.
좋아, 이걸로 됐다.
그래서 나온다는데 아 진짜 너무 기대 중이에요. 그 무슨 게임인지 알아요 여러분? 진짜 그 블리자드에 있는 영웅들 있잖아요. 아시죠?
이제 움직여볼까?
그 영웅들이 전부 등장한대요. 그러니까 막 짐레이너, 막 캐리건, 디아블로, 와 그냥 벌써 웅장한데?
도리.
그런 캐릭터를 가지고 AOS 게임을 만든다고 하더라고요.
간단해.
와 이건 진짜 망할 수가 없지.
적어도 망가지진 않겠어.
나오면 당장 합니다 진짜. 저는 사전 베타도 신청해놨어요.
아가 빠져.
정보 실제로 신청했어.
좋아, 이걸로 됐다. 참.
실제로 알파 출신임. <laughs>
도망쳐.
리듬 게임도 있다네요. 아, 그 직스에 무슨 폭발 어쩌고 저쩌고 뭐 그런 거 있던데.
칙칙하고
아, 그것도 너무 재밌어 보여요. 진짜. 악보가 숨겨져 있대요.
단단해.
악보가 리듬 게임인데. 와, 엄청난 기믹.
이제 움직여볼까?
진짜. 우와. 그런 쓰레기 게임들 다 왜 하나요? 뭔 소리예요, 님. 이터널 리턴이라는 작은 세상에 갇혀서 큰 게임들을 못 보시나 본데 다 재밌는 게임이에요. 아직 안 나왔지만 정말 기대 중이거든요.
좋아, 이걸로 됐다. 이만하면 충분하지.
최고의 GOTY에 갓겜 더 라스트 오브 어스의 후속작이 나온다. 아, 나 어지러워.
쓸만한 게 있으려나.
잠깐만. 아, 라스트 오브 어스 2 그거 진짜 이번에 나오길래 저도 라스트 오브 어스 정말 재밌게 했거든요. 그것 때문에 플스도 샀거든요.
적어도 망가지진 않겠어.
정보 진짜다.
마음에 든다.
라스트 오브 어스 2 하나 하려고 플스 샀거든요, 저. 아, 진짜 너무 기대 중이에요. 진짜 PC만 안 묻으면 요즘 게임판들 다 PC 묻어서 걱정 중인데 PC만 안 묻으면 최고의 갓겜 되지 않을까요?
빨간 방. 빛나고
서든어택 2 따라했네. 서든어택 2도 기검수 나오고 그런다던데.
도망쳐.
와, 이걸 따라하네? 좀 그렇네요.
고통이 필요할 때도 있는 법이지. 도망칠 생각 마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나 집중이 안 돼, 님들아. <laughs> 씨. 이러다 모든 후속작 게임 총출동하겠네. 그니까.
조심해야 해.
아, 문석 먹겠다.
쓸만한 게 있으려나.
이러면은 곧 먹고 오자. 아, 라스트 오브 어스는 진짜.
잡힐 거다. 아동자.
아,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별로 자주 이용하고 싶진 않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무슨 냄새.
여기 왜 느낌표가 떴지?
지나가지.
여기서 느낌표 떴었거든요? 왜 뜬 거지?
좁은 골목군.
잘 될 겁니다.
널 위해 준비했어.
자, 마감입니다.
좋아할게. 넌 누가 좋아?
컷! 아, 맛있다.
널 위해 준비했어. 내 조수를 소개할게.
어?
상상도 못했지.
어?
끝났어.
아! 어허. 진짜 엠마야! 아!
중입니다.
놔주겠다.
엠마, 또 너야? 근데 이거는 진짜 진지하게 엠마가 <laughs> 잘못한 게 없다고 봅니다. 엠마는 왼쪽에 아들을 못 봤을 거야. 그래가지고 이런 짓을 했을 텐데, 아, 너무 아쉽네. 엠마, 야, 쟤 잡아. 버니스, 야, 쟤 잡아. 아들 둘 다 잡아야지. <laughs> 아니, 이게 웬 떡이야. 아들은 그냥, 어? 이게 사실 이터널 리턴을 내가 자주 하면서 느끼는 거는 뭐냐면요, 이터널 리턴은 80%의 날먹과 10%의 실력과 10%의 운으로 이루어져. 1등이. <laughs> 진짜 그냥 초반에 날먹 하나 잘하면은 거기서 1등 각이 잡힘. 결국 90%가 운 아니. <laughs> 어허, 조용. 아, 이제 압도적인 실력차에서는 그게 극복이 되지만, 그러니까 결국에 이게 판수를 박으면 티어가 올라간다는 게 그 의미도 있어요. 아니, 90% 운은 좀 심한 것 같고 70% 정도 운인 것 같아 솔직히. 말도 안 되지 그럼.
꽤 모르겠지. 좋아, 이걸로 됐다.
아, 왜 이러세요.
사냥을 시작하지.
가세요. 못 잡아.
쓸만하군. 이만하면 훌륭하지. 쓸만한 게 있으려나.
어?
끝내.
잡았죠. 아까의 복수다 이 녀석아. 어? 그거요? 한창 했었죠. 잠깐만. 아니, 단검 있어서 뺐는데 뺄 필요 없었다 이거.
내 조수를 소개할게.
들어가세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니, 이게 뭔 게임이란?
다가와.
걸려.
야.
잡아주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니, 맛있어라! 아유, 아우, <laughs> 너무 맛있어, 씨.
해야죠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밟게 될 거야.
움직이지 말아줘.
컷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맛있어! 이게 뭐야? 너무 맛있어, 씨. 그쵸. 이게 운빨이 결국에 안 좋을 수도 있지만 좋을 수도 있다는 거, 나한테.
짐승 냄새가 난다.
이 게임은 이 맛에 하는 거거든요.
밟게 될 거야.
사케 버니스 어떻게 막을 건데. 이거 못 막습니다거든요, 지금. 아, 봐봐라. 이 비겁한 녀석. 얘 맞다이로 못 이겨요.
밟게 될 거야. 잡힐 거야.
끝이다.
그럼 뺍시다. 굳이 할 이유가 없네.
숨
참 있네.
끝이다.
아, 봐봐라. 아, 이거 포탑 부숴야 되는데.
끝이다.
시작했어? 방향 제거.
잘하네.
잡힐 거다. 잡아주지.
자, 나갈 시간.
어?
밟게 될 거다.
자, 나갈
도망쳐봐.
시작했어?
나 잠깐 양각 끼겠는데 잘못하면? 빼는 게 맞는데?
도망쳐봐. 잡아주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봐봐라, 공 빠졌겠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잠깐만.
쉽게 당해주지 않겠다. 쫓아가겠다. 잡힐 거다.
공 빠졌고.
끝이다.
어? 잠깐, 잘못 썼어.
끝이다. 끝내버려. 사냥을 시작하지.
사망했습니다.
아, 이건 너무 아니라시지 않았나요?
사망했습니다.
<gasps>
파죽지세로 몰아치고 있습니다.
맛있다! 할 거라서 못 녹이면은 내가 리다 잘할만한데?
쫓아가겠다.
잘할만하다.
끝이다.
왜냐면은 제가 이거 총통이라 평타 한 대만 때리면. 와, 잠깐만, 이거 넘을 수 있구나.
지나가지.
치다가 뺐는데? 견제가 있다.
짐승 냄새가 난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.
아, 잘 먹을게, 실비아야! 아, 잠깐만, 너무 행복해버려.
내 특기는 아니다만 오래 머물러
AI 연 아닙니다. 뭔 AI예요.
잡아주지. 반드시.
끝내.
아쉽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컷. 캐리.
파죽지세로 몰아치고 있습니다.
이게 군필자의 진공이다.
이런 것 세우지 마라.
실비아 쇼. 일단
기교.
어? 노래 나온다.
잡아.
아! 어허.
연쇄 처치 중입니다.
층들이 남아있을 텐데.
2명 남았습니다. 과연 승리를 가져가는 건 어떤 선수가 될까요?
아, 나 쇼가 저기 있을 줄 몰랐는데. 아, 좀만 와드 박으면서 할걸. <laughs> 여기 AI 꾸지네. 아, 진짜. 아, 근데 나 욕 줄이기로 했어요. 아니, 나 편집하는데 무슨 영상에 욕밖에 없어. 그래가지고 욕 줄이기로 했어요. 어때요? 잘했죠? 칭찬. 칭찬.